아침을 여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잠언 14장 8절 말씀입니다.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아멘. 지혜 중의 지혜는 자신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 사람인지 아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 인식하지 못한 채 그냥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무언가에 휩쓸리듯 살고 있지는 않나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본인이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본인을 이 땅에 보내신 분명한 목적을 알고 계셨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완수하시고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이 땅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목적이 있을 테고 그 목적을 따라 살아야 할 텐데 우리의 삶은 그 목적과는 전혀 관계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가 생각해 봅니다. 의미 없이 하루하루를 쳇바퀴 돌아가듯 살아가는 삶은 미련한 것이고 그것은 나 자신을 속이는 것과 같다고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왜 나를 보내셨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루아침에 찾아낼 수는 없겠지만 주님께서 이 땅에서 걸으셨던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도 또한 내딛다 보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 길을 찾아낼 수 있지는 않을까요? 오늘 하루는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걷는 이 길이 과연 잘 걸어가고 있는 길인지 묻고 기도하고 고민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영원한 생명 샘물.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